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사령관님, 좋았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이동. 입가이. 이동. 갑니다. 이동.
부속 건물 완성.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예, 대장님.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입가 이동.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작업 끝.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갑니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예, 대장님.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기본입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본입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입가이. 전진 앞으로. 입가이. 전진 앞으로. 입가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병력 있나요?
결정해야죠. 일단 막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입가이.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예, 대장님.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예, 대장님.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준비 끝났습니다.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듣고 있습니다.
기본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작전 준비 완료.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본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SCV 준비 완료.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SCV 준비 완료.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을 써야죠.
알겠습니다.
저도 중계할 때 만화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목표 위치는
기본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작전 준비 완료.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 거긴 착륙이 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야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저도 중계할 때 마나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전진 앞으로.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이동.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전진 앞으로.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목표 설정. 이동.
지금 mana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야죠.
저도 중계할 때 마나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이동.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기꺼이.
집중할 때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전진 앞으로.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갑니다.
집중할 때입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전진 앞으로.
집중할 때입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준비 끝났습니다.
집중할 때입니다. 지금 가스가 모자란 상황이죠. 가스는 왜 항상 모자란 기분이 들까요?
일단은 충분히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전 가끔 답답하면 무한맵을 합니다. 지금 가스가 모자란 상황이죠. 가스는 왜 항상 모자란 기분이 들까요?
일단은 충분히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전 가끔 답답하면 무한맵을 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위치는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의 마나 관리죠.
전진 앞으로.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야죠.
문제 없습니다.
저도 중계할 때 만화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문제 없습니다.
집중할 때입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